자, 이십일 번입니다. 에이비 길이가 육, 에이씨 길이가 팔인 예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 만나는 점을 D. 자, 선분 에이디에서 내리는 수선의 발을 E라고 하자. 자, A의 길이를 K라고 할 때 십이 케이의 값을 구하시오. 저희가 보조선을 좀 긋겠습니다. 자, 지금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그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을 그어줄게요. 자, 이 씨디호 있죠? 씨디호의 원주각이랑 비씨호의 원주각이 같습니다. 원주각 같다는 얘기는 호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이 현의 길이도 같아집니다. 그러면 요 각이, 요 삼각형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죠. 자, 저희가 이제, 어, 사인 법칙을 쓸 텐데 이 길이를 이제 편의상 X라고 둘게요. X. 자, 왼쪽 삼각형, 오른쪽 삼각형 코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자, 이 길이가 육, 이 길이는 팔입니다. 이 길이가 팔이 아니고 이 길이가 팔이죠. 자, 요 각을 세타라고 칭할게요. 세타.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을 더해서 파이가 돼야 됩니다. 얘는 파이 빼기 세타겠죠. 자, 왼쪽 삼각형 이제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자, 요 에이디의 제곱은 자, 육의 제곱 더하기 x제곱 삼십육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자, 오른쪽 삼각형 에이디 제곱은 자, 팔의 제곱 x제곱, 자, 팔의 제곱 육십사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세타입니다. 자, 이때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다라는 거죠. 자, 엑스엑스 넘기면 없어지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을 이쪽으로 넘겨줄게요. 참고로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럼 이 부호 플러스가 되겠네요. 자, 얘를 넘기면 되겠습니다. 그럼 십이 엑스 코사인 세타. 자, 이게 넘어가서 플러스 십육 엑스 코사인 세타가 되죠. 반대로 삼십육은 넘겨주시면 이십팔이 됩니다. 자, 이십팔 엑스 코사인 세타가 이십팔이죠. 약분해서 x 코사인 세타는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을 한번 봅시다.
자, 얘가 세타입니다. 그죠? 자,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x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이 길이가 x입니다. 그죠? 자, 코사인 세타가 x분의 일이에요. 자, 확인을 해봅시다. 코사인 세타가 빗변분의 밑변이네요. 그러면 x분의 일, 어, 이 길이가 그대로 일이네요. 그러면 에이이 길이는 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십이 곱하기 칠을 한 팔십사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